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이큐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아이큐 코인이 최근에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도 점진적으로 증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하락 추세를 멈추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고요. 다행스럽게도 전저점 부근에서는 저점, 어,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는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우상향으로 진행될 가능성, 즉 먹을 폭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즘 이런 아이큐, 이 알트코인들이 거래량이 증가를 보이면서 상승 추세의 초입 구간에 지금 머물러 있는데요. 자, 왜 코인 시장이 요즘 좋아지려고 하는지, 어떤 이슈와 어떤 호재가 있는지 그 부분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리서치의 보고서는 올해 상반기 동안 전세계 암호화폐 산업 전반이 놀라운 회복력을 보일 것으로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이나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탈중앙 금융, 엔에프티 등 주요 암호화폐 산업 분야의 지표를 분석하고 향후 전망을 제시를 했는데, 상반기 가장 두드러진 지표 중 하나는 바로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 성장입니다. 자, 바이낸스의 비트코인의 거래량이 전년 같은 기간 대비 무려 백팔십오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거래 건수가 오십팔 퍼센트 급증했을 뿐만이 아니라 평균 거래 수수료, 해시 레이트, 채굴 난이도가 모두 급상승한 사실이 중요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자, 비트코인과 함께 디파이 및 엔에프티 부문도 주목할 만한 성장을 기록을 했는데, 디파이 시장의 거래량은 올해 들어 무려 사십삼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엔에프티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바닥 가격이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상반기 중 거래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자, 또한 이 엔화, 이 엔화의 변동성에 인해서 이 일본에서 암호화폐 거래가 대폭 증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기사 제목을 보시게 되면 일본 엔화 불안으로 비트코인 거래량 십일 퍼센트 급증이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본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거래량의 비중이 올해 상반기 동안 무려 육십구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 일본 거래소의 지난 유월 총 거래량은 사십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 급증을 했습니다. 자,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시작한 후 일본 엔화는 급격히 가치가 떨어졌고, 이러한 상황 변화로 일본 내 디지털 자산 거래소 이용자들은 전통적인 이 금융에 대한 위험 회피 수단으로 비트코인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자, 결론은 상반기에 나타난 이 암호화폐 산업의 채택 중 채택 증가와 혁신은 지금까지보다 더 나은 올해 하반기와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을 예고하고 있는 가운데, 자, 최근 이 어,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바로 이 에스이씨죠. 자, 이런 에스이씨에 대한 어, 승리, 소송 판결에 대한 승리, 그리고 블랙록 비트코인 현물, 자, 이 이티에프 신청이 이어지면서 승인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 등이 시장의 모멘텀 강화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지금이 바로 코인에 주목할 시기인데요. 자, 보시게 되면 오백 퍼센트 뛸 것이라는, 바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전망에 오백 퍼센트 뛸 것이라는 이런 기사 제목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끊임없이 이 코인 시장에서는 호재가 나오고 있고요. 이 호재가 나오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거래량이 늘어나고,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코인 시장이 살아난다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반드시 코인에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이큐코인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볼게요. 자, 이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거듭을 했었죠. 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빼앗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아이큐코인은 과거에 대시세를 분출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끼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 거래량이 바닥권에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바로 이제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매집이 완료된 이 코인은 어떻게 돼요? 과거의 흐름처럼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겠죠. 자, 반대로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넘기는 구간이기 때문에 곧 하락을 암시하고, 이처럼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하는 것은 상승을 암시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아이큐코인은 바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우상향으로 본격적인 상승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아이큐코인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코인은 멘탈을 잡으시고 단 한 주도 흘리시면 안 돼요. 이제는 우상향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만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아이큐코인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이큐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전화번호로 아이큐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그리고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전화번호로 아이큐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선물은 칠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입니다. 자, 바로 전 유월 코인 추천주는 비트코인 캐시였고요. 매수가 십팔만 원 아래로 제시를 해드려서 수익률 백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여러분들 최근에 놀라울 정도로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는 만큼 이런 종목들 이제 속출할 것이고요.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급등하기 전에 포착을 해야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천 퍼센트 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매일 장중에 무료로 추천주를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월 이십이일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비트코인 캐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다 한 번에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십팔만 원 아래로 제시를 해드렸고 목표가는 바로 삼십육만 원, 그리고 백 퍼센트 목표 수익률까지 모두 한 번에 알려드렸습니다. 자, 유월 비트코인 캐시 코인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칠월 곧바로 대차게 상승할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바로 이 비트코인 캐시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자, 매집 세력들이 조막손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 바로 칠월 대차게 상승할 재료와 함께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칠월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코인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번호, 전화번호로 자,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칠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유월 비트코인 캐시 종목 놓치신 분들 칠월 급등할 코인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백사십삼 퍼센트 무려 육천만 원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자, 그리고 이십삼 퍼센트 구십만 원. 자, 그리고, 어, 이 오천만 원 이십사 퍼센트 수익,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십 퍼센트 천이백만 원. 자, 마지막으로 지금 백육십 퍼센트 사천만 원 수익을 달성하셨거든요. 자, 여러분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무료 추천주 받고 이분들처럼 같이 큰 수익률 달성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모두 성공 투자하세요.